지금 게임을 제가 좀 보고 있거든요. 네. 아, 오늘 할 게임이 두근두근 그거야. 맞아요. 네. 두근두근 문학 뭐였더라? 아무튼 그거야. 이거거든요. 도키도키 저기 라이트라. 근데 이거 내가 저기 검색했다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. 난 당연히 이거 무료 게임이 아니겠지 생각하고 10,500원짜리 이거 봤거든? 그래서 난 이거 10,500원짜리 누르고 샀단 말이야. 근데 이게 게임이야, 무료가. 이거는 저기 막 이상? 뭐 사운드 트랙, wallpaper, 뭐 booklet? 아니 취향 존중이 아니라 이거 모르고 샀어요. 예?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이해해요.
뭘 이해합니까? 이해하지 마세요. 뭘 이해하고 있어? 예? 뭘 이해한다? 뭘 이해한다는 거예요? 예? 이해하지 마세요. 이해하려고 하지도 말고. 어? 뭔 이해를 하고. 미연씨? 이거 근데 마냥 미연씨가 아니래. 좀 무섭다고 하던데? 공포 넣어야겠다. 아, 미연씨? 무서운 미연씨. 무서운 미연씨. 좋았어. 도키도키 문예부. 예. 수탉님 방송 끄고 하셔야죠. 취미게임은 취미게임 아닙니다. 예? 새 게임 이름을 입력해주세요. 수탁잉. 좋다. 아니야, 수탁하자. 수탁. 수탁하자. 너무 몰입하지 마세요. 너무 몰입하지 마세요. 아, 기다려. 저 여자애는 옆집에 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소꿉친구 사요리다. 사요리? 나 알지. 친해. 왜 요즘에는 이번엔 내가 기다려줬으니까. 에? 에? 나 무시하고 그냥 가려고 했던 거야? 수탁 너무해. 에헤. 혹시 동아리는 정했어? 동아리? 전에 말했잖아. 동아리 같은 거엔 관심, 아, 이거 나죠. <laughs> 전에 말했잖아. 동아리 같은 거엔 관심 없다고. 응, 응. 했다면 우리 동아리로 오면 되잖아. 사요리. 응? <laughs> 아, 좀 내가 원래 이런 거 잘 안 해서 좀 오글거리긴 해요. 나도 내 자신이. 죄송합니다. 네, 자꾸 막 웃음을 참을 수가 없겠네. 왜? 너랑 나랑 소꿉친구야. 어? 그 이상 그 이하도 안 돼. 너랑 나랑은 그냥 소꿉친구야. 너한테 감정 없어. 어? 아니구나. 너무 몰입하지 마세요.
저 수탉 씨는 어떤 책을 읽는 거 좋아하세요? 뭐 나는 뭐 사회에 관한 뭐 윤리적 그런 책이나 아니면 좀 미술 작품에 저는 뭐 집에 뭐 책이 정말 많아서 네. <laughs> 말하지 않는다. 별로 책 읽는 쪽은 아닌가 보네요. 아니 뭐 그런 거야. 지금부터 바꿀게요. 예? 아, 바꾸면 되지. 뭐 책 가는 길에 책 사면 되는 거고. 어? 아이 뭐 저기 어? 아, 책 사면 되지. 예? 책 읽는 남자 좋아하나 봐요. 예? 개인적인, 자 여기서 그냥 그렇진 않은데 현실 반영은 안 하겠지만 여기서 좀 이제 저기 좀 마지못해 선택한다면 역시 좀 유리가 아닐까. 예. 저기 상당히 저는 좀 지적인 여자를 좋아해요. 책을 좀 이제 많이 읽는다거나 그 부분에서 한 90% 들어가네요. 딱 갖다 줬는데, 어머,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개반전. 어? 어머, 뭐 하시는 거예요? 어? 얘네 왜 이래? 이거 19세 걸어야 될 빌인데 이거 완전. 더 이상 안 돼. 진도는 거기까지야. 그만. 어? 아, 뭐야. 아, 그만이라고 해도. 예? 모니카 이거 눈치가 어이가 없. 낄끼 빠빠. 나 뭐 잘못 클릭한 거 아니지? 왜 사유리가 나오지? 유리가 나와야 되는데. 저장했냐고요? 자동 저장이겠지. 78분 동안 스킵만 해. 거의 뭐 한 30분 동안 스킵만 했는데. 아니야, 저장했을걸? 아니야, 자동 저장 있지 당연히. 이 사람들아. 진짜 강추. 나 얘기하지 마세요. 무조건 강추하세요.